안녕하십니까? 글문도령 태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양력 팔월 개띠분들의 운세를 전체적인 흐름과 나이대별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명리학적으로도 서양 점성술적으로도 개띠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팔월은 개띠분들에게 있어서 기다리던 변화가 눈앞에 다가오는 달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토의 기운이 정체되었던 상황에 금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확실한 방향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 고민만 하던 일들의 실마리가 풀리고 움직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예민해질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판단 하나가 관계의 향방을 바꿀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서양 별자리 흐름에서도 팔월은 처녀자리 에너지가 강해지며 실용성과 현실적인 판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무계획한 감정적인 행동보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꾸준한 선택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이제 나이대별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육 년생 이십 세 병술년생 개띠 운세. 이 시기는 자기 정체성과 진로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팔월에는 유난히 선택해야 할 문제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명리 흐름에서 병화와 금이 만나는 구조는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과 주변의 시선 사이에서 갈등을 의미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부모님이나 사회가 원하는 것 사이에서 갈팡질팡할 수 있지만 이럴수록 자기 안의 중심을 다잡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서양 별자리 흐름을 보면 이달 중순부터 새로운 인간관계가 열릴 수 있고 학업이나 진로 관련 중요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조급해하지 않고 내 속도대로 가겠다는 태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삼십이 세 갑술년생 개띠 운세. 사회적인 책임과 개인적인 목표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시기입니다. 명리적으로 갑목이 금의 기운을 만나는 구조는 도전과 견제의 흐름입니다. 일적으로는 좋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시기나 경쟁에도 노출될 수 있습니다. 실력이 있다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릇을 넓혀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서양 점성학적으로는 커리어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직장 내 이동, 팀 변화, 프로젝트 수주 같은 흐름이 생깁니다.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으니 상대 입장을 살피는 배려가 중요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사십사 세 임술년생 개띠 운세. 이번 팔월은 확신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수와 금의 기운이 교차하면서 직감이 예리해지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와 관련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현실적인 데이터와 사람들의 조언을 균형 있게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양 별자리 흐름을 보면 사람들과의 교류나 커뮤니케이션에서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고 특히 온라인 활동이나 외부 제안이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가족 문제나 자녀 관련 이슈도 떠오를 수 있으니 집안 내 소통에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오십육 세 병술년생 개띠 운세. 이 시기는 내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입니다. 명리학적으로 경금과 금의 기운이 만나면서 굳은 결심과 단호함이 요구되는 흐름입니다. 어떤 문제든 이달에는 결정을 미루지 마시고 명확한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융통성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양 점성술의 흐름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 동료, 과거의 인연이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은 체력 저하와 과로에 주의하시고 스트레스를 과하게 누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육십팔 세 무술년생 개띠 운세. 이번 달은 주변에서 도움을 구하거나 의견을 묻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회적 역할이 커지고 존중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명리 흐름에서 무토는 금의 기운과 부딪히며 자기 안의 기준을 다시 세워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됩니다. 지나온 길에 대해 정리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를 돌아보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서양 점성술 흐름도 가정과 휴식의 영역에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족과의 시간, 자기 회복에 집중하시면 건강도 마음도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팔십 세 병술년생 개띠 운세. 이달은 감정 기복이 생길 수 있고 특히 지나간 일들에 대한 생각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명리적으로 병화와 금의 기운은 외면과 내면이 충돌하는 흐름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이 복잡해질 수 있으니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마음을 풀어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양 점성술의 흐름도 자기 돌봄, 건강 회복, 휴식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가볍게 산책하거나 가족과 함께하는 조용한 시간들이 몸과 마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생 구십이 세 갑술년생 개띠 운세. 이번 달은 안정과 회복의 흐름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명리학적으로도 갑목과 금의 만남은 몸보다는 마음이 더 예민해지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정이 흔들릴 수 있으니 편안한 일상 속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양 점성술 흐름도 마음의 평안, 가족과의 정서적 유대가 강조되는 시기이므로 손주나 자녀들과의 따뜻한 시간이 삶의 활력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순환기 문제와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고 무리한 외출보다는 집안에서의 정리와 휴식이 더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양력 팔월 개띠분들의 전체 흐름과 나이대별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달은 감정보다 현실을 우선시하고 유연한 판단과 꾸준한 실천이 좋은 결과를 불러오는 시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글문도령 태호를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월 한 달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좋은 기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